육십 대 여성, 그녀는 오랫동안 가족의 중심이자 버팀목으로 살아왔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후 혼자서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무거워진 몸과 지쳐가는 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에게 삶은 포기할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 모든 고단함 속에서도 한 가지 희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들. 그녀는 아들이 언젠가 다시 자신의 곁으로 돌아와 든든한 힘이 되어줄 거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랜만에 들려오는 목소리는 힘차고 밝았습니다.
엄마 같이 장사해요. 내가 사는 이곳에서 음식점을 하면 대박 날 거예요. 투자만 해주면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녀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아들이 자신과 함께 뭔가를 해보자고 제안하다니. 이것은 그녀가 아들과 만나서 살 수 있는 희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라도 아들이 자신을 의지하고 함께 미래를 그리려 한다는 사실이 뭉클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망설임 없이 오랜 세월 피땀 흘려 모아온 전 재산을 내어주었습니다. 그 결정이 곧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비극의 시작이 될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외국으로 건너간 그녀는 곧 충격적인 현실과 맞닥뜨렸습니다. 아들이 말하던 사업 준비는 허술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가게는 아직 완공조차 되지 않았고 아들은 호화로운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이 통하지 않는 낯선 땅에서 외국인 며느리와 아들이 지시한 시장 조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홀로 시장을 돌아다니며 가격을 조사하고 어린 손자들을 돌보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아들은 사업을 내세우며 그녀에게 시장 조사를 지시했을 뿐 직접적인 참여는 거의 없었습니다.
엄마 시장 조사 좀 하고 와. 내가 바쁘니까.
짧고 무심한 말 한마디. 하지만 그녀는 그 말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면 언젠가 자신을 인정해주리라 믿었기 때문이죠. 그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시장을 누볐고 낯선 언어와 풍경 속에서도 하나하나 기록해 나갔습니다. 손자들을 등에 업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끌며 흘린 땀방울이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졌습니다. 마침내 가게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희망을 품었습니다. 손님은 몰려왔고 장사는 대박이 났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죠. 아들은 여전히 가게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그녀가 홀로 모든 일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주방에서 허리가 휘도록 일했고 손님을 맞이하며 쉴 틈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가게에 나타났습니다. 손님이 주문한 찌개에 대한 불만을 터뜨리며 고성을 질렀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런 음식은 손님에게 내놓을 수 없어.
그리고는 주방으로 들어와 그녀가 보는 앞에서 찌개를 통째로 싱크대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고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손님들 앞에서 느껴야 했던 그 치욕은 그녀의 가슴을 무너뜨렸죠. 집에 돌아온 그녀는 아들에게 울분을 토했습니다. 내 아내가 내 앞에서 손님들 보는데 음식을 쏟아부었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해? 하지만 아들은 무심히 대답했습니다.
엄마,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세요.
그 말은 칼날처럼 가슴을 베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믿었던 아들이었지만 그 눈빛엔 더 이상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며느리와 말다툼이 이어졌고 결국 며느리는 전화를 걸어 경찰을 불렀습니다. 현지 경찰이 들이닥치자 그녀는 그 자리에서 아들에게 격리 조치를 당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가족이 아님을 실감했습니다. 결국 쫓기듯 한국으로 돌아온 그녀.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아들은 그녀와 연락을 끊었고 전 재산은 되돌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평생 모아온 돈, 남편과 함께 쌓아 올린 삶의 모든 흔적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작은 고시원방 안에 홀로 앉아 차갑게 식은 밥을 씹으며 끝없는 회한에 잠겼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까지 아들을 믿었을까? 왜 그때 조금만 더 신중하지 않았을까? 그녀의 마음은 후회와 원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되돌릴 방법은 없었습니다. 법률 전문가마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 재산을 사기당했다고 해도 상대가 아들이라면 법적 처리는 쉽지 않습니다. 가족 간의 거래라는 점 때문에 증명도 어렵고 처벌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이라 믿었던 아들에게 모든 것을 걸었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아들이라면 다를 거라 믿었던 그 순진한 신뢰가 결국 그녀의 전 재산을 삼켜버렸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텅 빈 주머니, 끝없는 회한, 그리고 배신의 상처만이 그녀의 곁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아들의 이름을 중얼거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건넨 전부가 배신으로 돌아오는 그 잔혹한 진실 앞에서 무너져 내릴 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아들과 며느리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응원의 댓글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느리게 피는 나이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